삼성 QLED 티비는 단순한 티비가 아닌 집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포케이 UHD 화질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, 드라마, 게임 등 모든 콘텐츠에서 압도적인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칠십오 인치 대형 화면은 거실을 극장처럼 만들어주며 HDR 지원으로 어두운 장면에서도 뛰어난 색감 표현이 가능합니다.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부담 없이 벽걸이형으로 설치할 수 있으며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기사님 덕분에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있어 가성비 또한 뛰어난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거실의 품격을 높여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삼성 QLED 티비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